최근 고양 향동지구가 조성되면서 이곳에는 아름다운 공원들을 만날 수 있다. 먼저 만난 숲향기 공원은 멋진 나무 계단이 아름다운 숲으로 안내한다. 안전하게 오를 수 있는 계단에는 나무와 꽃들이 반기고 쉼터와 체력장도 갖춰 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진다. 멋스러운 돌들로 조성된 산책로도 걸을 수 있고 오르면서 만나는 다양한 전망대는 높이마다 색다른 자연 풍경을 선사한다. 가을 옷으로 갈아입은 단풍 풍경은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는데 사람의 손길로 조성된 아름다운 공원은 자연 가득한 봉산 자연공원으로 이어진다. 이제 가을 햇살을 가득 담은 나뭇잎의 숲길을 걸어보자. 떨어진 낙엽은 푹신한 산책로가 되는데 발이 편안한 길을 오롯이 만끽하기 위해 맨발로 걸어본다. 산책로에는 숲속에 피어난 꽃들과 자연으로 되돌아가는 나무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다. 숲속 쉼터에는 바람과 단풍의 만남으로 탄생한 노랫소리를 감상할 수 있다. 또 하나의 공원인 물향기 공원에는 멋진 보호수가 맞이한다. 빗물을 잠시 모아두는 저류지는 바람개비가 맞이하는 아름다운 산책로가 된다. 주택단지 가운데로 흐르는 향동천에는 멋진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다. 맑은 물과 수생식물이 안내하는 산책로를 따라 가족들은 행복한 산책을 즐긴다. 향동천의 물길을 형상화한 멋스러운 향동교와 추억의 징검다리는 하천을 건너는 재미를 안겨준다. 엄마 아빠와 함께한 아이는 공원을 통해 도심 속에서 언제든 가족 나들이를 즐길 수 있다. 다목적 공원인 향동공원에는 활력이 넘쳐난다. 농구장과 축구장을 갖춰 언제든 운동을 즐길 수 있고 아이들도 마음껏 놀 수 있는 놀이공원도 준비되어 부모들이 안심하고 여유를 보낼 수 있다. 다양한 운동시설로 주민들은 공원에서 건강을 지키고 멋스러운 정자에서 풍경 감상과 함께 편안한 쉼터가 된다. 향동 주택단지 개발로 동물의 길이 단절되지 않도록 향동 생태통로가 생태계 보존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어둠이 내린 고양 향동의 공원들은 이제 아름다운 불빛이 방문자들의 발걸음을 안내한다. 향동천 다리는 화려한 불빛으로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할 뿐 아니라 건강도 선물한다.
일상에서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고양향동 공원에서 보낸 알찬 하루. 편안한 주거생활과 함께 행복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도심의 공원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한다.